GBS가 리뷰하는 학과 스토리, 가천대생이 직접 말해주는 다양한 학과들의 생생한 학교 이야기를 들고 GBS가 찾아왔습니다. 나는 메캠인이다 두 번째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번 주 치위생학과 학우분에 이어서 이번 주엔 어떤 분이 찾아주셨을까요? 나는 메캠인이다의 두 번째 게스트 김원교 학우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물리치료학과 19학번 김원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처럼 물리치료학과가 아닌 학우분들은 원교 학우님께 궁금한 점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또 이번 신입생분들이 23학번이시더라고요. 네, 원교 학우님이 4년 선배로서 오늘 많은 이야기와 꿀팁들을 전달해 주실 예정인데 준비되셨나요?
저도 이제 4년밖에 차이는 안 나지만, 네, 그래도 제가 학교 생활을 먼저 시작한 선배로서 이제 새내기 학우분들에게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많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4년이면 꿀팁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오늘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가볍게 5글자 게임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가천대학교 물리치료학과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당당하게 네, 가물치 최고라고 말씀하고 싶습니다.
네. 가물치 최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좀 저희 가천대를 다니는 학생들이 봐도 그렇고, 이제 가천대를 다니지 않는 다른 학생들의 시선에서 봐도 저희가 되게 좀 자랑할 만한 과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좀 예를 들자면 학과평가 같은 것도 이제 그런 눈에 보이는 자료들만 봐도 저희가 좀 높은 순위에 있는 거를 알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제일 자랑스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체육대회.
네.
네, 체육대회 성적이 가천대 물리치료학과가 좋기 때문에 가천대 가물치 최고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맞죠, 맞죠. 아, 완전 엘리트 학과네요. 네, 저도 항상 축제 때 보면 물리치료학과가 진짜 모두 열정적인 것 같아서 되게 내심 부러울 때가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렇다면 원교학우님이 물리치료학과에 진학해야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나 계기는 어떤 것이었나요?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물리치료학과를 진학한 이유가 이제 여자 학우분들과는 좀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의 남자 학우분들은 이제 운동선수를 치료를 해주거나 아니면 이제 같은 환경에서 선수들과 이제 같이 호흡하고 같이 이제 열정을 나누고자 하는 열망이나 희망이 있기 때문에 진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 또한 이제 그런 노력, 그러한 이제 열망이 있고 그러한 이제 바램이라 해야 되나?
음.
그런 게 있어서 진학을 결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아무래도 선수 생활을 옆에서 경험한 사람으로서 그 분야에 관심이 많이 갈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원교님이 물리치료학과에서 4년 동안 공부를 해보고 학교 생활을 해보면서 느낀 물리치료학과만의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가천대 물리치료학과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물리치료학과는 되게 인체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고 깊게 배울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단편적으로 예를 들면 신체 부위에서 특정 부위가 아플 때 단지 그 부위가 잘못돼서 아픈 경우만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이제 유발되는 복합적으로 인체를 평가하고 저희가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이자 물리치료학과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되게 말씀을 잘하시네요. 저는 간호학과인데, 뭔가 보건계열이라서 되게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뭔가 자율성을 갖고 환자를 대한다는 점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장점도 있다면, 물론 힘든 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원규 학우님이 느끼신 물리치료학과만의 고충, 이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clears throat> 단점이나 고충을 물어보셨는데 단점은 이제 단호하게 말씀드리면 없고요.
네네. 어, <laughs> 네,
네, 하지만 이제 앞서 말하셨던 것처럼 물리치료학과의 큰 이제 장점인 복합적인 평가를 내리려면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해부학에 대한 이해나 근육에 대한 이해, 뭐 여러 과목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암기나 이해를 하는 것이 사실은 쉽지가 않거든요.
네.
이제 그런 게 저희 대부분 물리치료학과에 진학을 한 학생들이 좀 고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그렇군요. 이번에 입학한 물리치료학과 새내기 분들이 특히나 이 라디오를 집중해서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원교님께서 물리치료학과가 학업량도 많고 이해하기도 쉽지 않다고 하셨는데 혹시 새내기 분들께 드릴 수 있는 물리치료학과만의 공부 꿀팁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공부 꿀팁이라 하자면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그나마 이제 모든 사람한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 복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공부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수업을 아무리 열심히 들어도 어쩔 수 없이 까먹게 되는 부분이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까먹은 부분이 많아지면 다음 단계에 넘어갔을 때 그 다음 단계 과목을 배울 때 어려움을 주는 경우가 많아서 복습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제가 공부를 하고 그런 내용들을 같은 학우들이랑 나누는 게 제일 저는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나누면서 이제 메타인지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정말 있는 지식을 정말 내 걸로 만드는 시간이 이제 만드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음. 맞아요. 저도 보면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동기들이랑 다 같이 했을 때 기억에 더 잘 남더라고요. 이렇게 1학년 새내기 분들께 다양한 꿀팁을 주셨는데요. 이렇게 똑부러지신 원교 학우님도 자신만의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고민이라 하면 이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처음에 물리치료학과를 진학했을 땐 막연하게 스포츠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이제 스포츠 물리치료를 배우다 보면 그 중에서 너무나 많은 분야가 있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또 어느 쪽으로 진로를 설정을 해야 될지가 저에게는 지금 있어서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또 아무래도 이게 분야가 다양하다 보니까 많은 대학생들이 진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원교 학우님만의 어떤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졸업하시고 나서 향후 어떤 진로 계획을 하고 계시는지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부족하지만 나중에 이제 좀 정말 실력이 있는 치료사가 되면 개인적으로 운동선수를 대상으로 이제 치료를 해준 센터를 차리고 싶은데요.
음, 네.
센터를 개업을 해서 운동선수를 치료를 하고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제 손을 거쳐서 치료된 선수들을 보면서 같이 보람을 느끼고 이제 좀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좀 그런 걸 느끼고 싶습니다.
음. 아, 네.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초면이지만 멀리서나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이 됐어요. 오늘 이렇게 라디오 촬영해 주셨는데 어떠셨나요?
<clears throat> 정말 이제 저도 이렇게 귀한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저도 정말 감사하고 저 좋은 경험하고 가는 것 같아서 뜻깊은 시간 보낸 것 같고요.
음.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오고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원교학우님과 함께해서 진짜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물리치료학과 김원교님의 이야기였고요. 다음 주는 간호학과 학우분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시청해주신 학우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